폭스바겐 제타 엔진 경고등 및 dpf 경고등. 작업 전 지금 퇴적량이 이십오 그램, 메이커마다 차종마다 이제 퇴적량이 쌓였을 때 경고등 들어오는 부분이 그람수가 다르긴 한데, 보통 평균적으로 이제 십삼 그램 이상 들어오면은 이제 엔진 경고등 들어오고 dpf 막혔다, 그런 식으로 신호가 올라옵니다. 지금 이십오 그램이면은 상당히 막혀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차압도 높은 편이고, 작업 후에 다시 얼마나 다운이 되는지 퇴적량하고 차압 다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작업 시작. dpf 이놈, 자, 이쪽은 터보인데 이쪽 관도 풀으면은 이제 밑으로 빠지는데, 상부 쪽에서 이제 할 수 있는 것들은 모두 이제 해놓은 상태에 이제 차량 올려서 하체 멤버 모두 내려야지만 디피에프가 탈거 가능합니다. 자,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요거 하체 멤버 이놈 하체 내리면 저기 여기 이제 저거 내리면 됩니다. 일단 하체 쪽 요거 통째로 탈거 시작. 멤버 탈거, dpf 탈거. 자, 여기서 이제 매연이 쭉쭉 들어오면은 요 가운데 dpf 놈이 쭉 정화를 해서 뒤쪽으로 나오는데 잘 안 보이네. 자, 뒤쪽은 앞단에 비해서 깨끗한 편, 거의 매연이 안 나오고 있는데, 예, 수압 클리닝, dpf 클리닝으로 작업을 진행하면 됩니다. 깨지거나 그랬으면은 내시경을 내, 넣어서, 넣어서 이제 깨졌는지 크랙 부분을 이제 내시경으로 촬영하는데, 이 정도면은 상태가 양호해서 수압 클리닝 하면 될 것 같고, 탈거했던 흡기 라인들 그쪽도 카본 흡기 클리닝 진행하겠습니다. 흡기 클리닝, dpf 클리닝 완료. 조립 시작.
작업 완료. 예, 한 가지 더 추가. 예, 주행하면서 온도 게이지가 떨어지는 게 있어서 보조 서머스탯 교환해야 되겠네요. 보조 서머스탯 때문에 온도가 못 올라오면은 예, dpf 작동을 못하기 때문에 그 부분도 같이 진행을 하겠습니다. 오늘 작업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